Copilot은 Microsoft 365 앱에서 여러분이 더 빠르고 스마트하게 일하도록 지원합니다. AI로 엑셀에서 데이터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추천 수식을 생성하고 차트와 피벗 테이블로 파악한 결과를 제공해 줍니다. Copilot은 먼저 데이터를 분석하고 분석한 결과를 사용해서 쓸만한 수식을 추천하고 파악한 결과를 보여주고 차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Copilot 앱을 사용해 이 강력한 기능들을 업무에 활용해 보세요. 테이블의 데이터를 더 잘 이해하고 싶다면 Copilot이 최고의 그래프를 골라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메뉴에 있는 Copilot 아이콘을 클릭하고 분석을 클릭하세요. 요구사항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 차트를 만든다거나 데이터를 요약할 수 있습니다. Copilot이 그래프를 만들고 설명해주며 도출한 결과를 알려줄 것입니다. 결과를 새 시트에 추가해보세요. Copilot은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게 그래프도 추천해줄 것입니다. 원하는 결과 도출할 수식을 알고 싶으신가요? Copilot이 수식에 관해 자세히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메뉴에 있는 Copilot 아이콘을 클릭하고 Copilot 패널에서 수식열 추가를 누르세요. Copilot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유용한 수식을 제안할 수도 있고 수식에 대해 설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계산을 해줄 열을 추가하면 Copilot이 추천 수식과 각 수식에 대한 설명을 제공할 것입니다. 수식 설명을 선택하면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열 추가를 클릭하기만 하면 데이터에 수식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Copilot은 엑셀에서 어려운 부분을 도와주고 수식을 대신 써주기도 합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지 설명만 해주면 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aka.ms/microsoftcopilot에서 확인하세요.